네, 추위가 쉽사리 물러가지 않고 있습니다. 내일도 추위가 이어질 텐데요. 종일 예년 이맘때 수준을 밑돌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부산 영하 사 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 최고 기온도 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한편 대기는 점점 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. 부산과 울산, 경남을 포함한 동쪽 지역에선 건조경보가 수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밖의 지역으로도 건조특보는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산불 위기경보 경계 단계도 이어지고 있는데요. 불씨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당분간 별다른 비 소식은 들어있지 않고요. 다음 주부턴 다시 기온이 오름세를 띠겠고 낮 기온은 두 자릿수까지 올라서겠습니다. 내일은 하늘에 구름이 꽤 지나겠습니다. 또 당분간 강한 바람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순간적으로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돌풍이 예상되고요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울산이 영하 육 도, 양산이 영하 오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울산이 삼 도, 양산이 오 도, 김해가 사 도 안팎 예상됩니다. 먼바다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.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고요. 또 당분간 해안가에선 갑작스러운 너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